힐스테이트 가평 더 뉴 클래스 84A 타입 유니트 투어를 시작합니다.
네, 84A 타입은요, 전체 451세대 중에서 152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침실이 4개, 욕실이 2개, 그리고 주방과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야, 84A 타입인데 지금 침실이 4개라고 했잖아요. 어떻게 구성이 돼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네, 그건 잠시 후에 공개를 해드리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무엇보다도 84A 타입 현관에는요, 아주 특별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
건강관리가 요즘 정말 필수잖아요. 그에 걸맞는 아주 특별한 공간입니다.
네네.
기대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보여드릴 유니트 내부는요, 발코니 확장 그리고 유상 옵션이 적용돼 있다는 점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그럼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이야, 이것도 역시 보면은 gray tone and tone으로 신발장과 바닥까지 정말 세련되게 차분하면서도 모던한 공간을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가장 먼저 집에 들어왔을 때 보이는 공간이 현관이잖아요. 이렇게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운 만큼 이 집의 얼굴, 현관도 아주 멋있게 저희가 꾸며봤는데 특히나 이 신발장 아주 널찍합니다.
아, 좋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넉넉하게 마련을 해봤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또 사계절이고 가야 할 곳이 많으니까 신발도 많은데 바닥에 지저분하게 있으면은 굉장히 보기 안 좋거든요.
계절별로. 맞습니다.
이렇게 신발장이 두 개소에 있으니까 수납이 깔끔하게 될 것 같고, 자, 이곳도 역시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짜잔!
네.
신발장 청소기가 역시나 들어가 있네요.
짜잔! 맞습니다.
예.
여기도 역시 겉옷에 붙어있는 미세먼지를 털어낼 수 있는 빌트인 신발장 청소기가 마련이 돼 있고요. 천장을 한번 보실까요?
이거 뭔가요?
네, 천장에는 에어샤워 시스템이 마련이 돼 있습니다.
에어샤워요?
네, 빌트인, 네.
이거는 그 어디 반도체 공장에서 이렇게 공장원 들어갈 때 이렇게 청소하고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 아니에요?
네, 정말 첨단 시스템인데요.
이게 가정집에 있다고요? 네.
이 집에 마련이 되어 있는 겁니다. 미처 빌트인 신발장 청소기로 털어내지 못한 먼지들을 이 에어샤워가 다 해결을 해주니까 정말 깨끗하게 청결하게 집 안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죠.
이야. 어머나. 이야. 요즘같이 미세먼지로 인한 환경 문제로 고민이 많을 때 이렇게 현관에서 탁 털어내고 들어가면 집안 공기는 더욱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겠네요.
네, 네, 안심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이번엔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든든합니다. 예. 들어가기도 전에 미처 <laughs> 이 공간을 또 체크를 못할 뻔했는데 이 문을 열면 짜잔!
네, <laughs> 문이 하나 있죠.
뭐죠? 욕실이 나오나요?
공간이 하나 나오죠.
어머!
야, 이 공간은 또 뭔가요?
여기가 바로 힐스테이트만의 자랑 H클린 현관인데요. 건식 세면 공간이 현관 바로 옆에 제공이 됩니다.
와. 네네.
외출 후에는 욕실까지 갈 필요 없이 바로 손을 씻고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야, 요즘에 또 무엇보다 이 개인 위생 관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되는 시대인데 호텔처럼 요렇게 호텔도 또 펜트하우스에나 있는 이런 시설 아닙니까? 개인 또 건식 세면대가 있으니까 좋네요.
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예.
네, 옆에 의류관리기 보이시나요?
아.
외출 후에 겉옷을 바로 벗어서 옷이 남아있을 수 있는 오염물질 다 털어낼 수가 있고요.
야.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선택하실 수 있고, 오른쪽을 보시면요. 가방이나 마스크, 향수 등 외출 필수 용품을 둘 수 있는 선반도 있습니다. 동선이 편리해지겠죠?
네, 마스크도 걸 수가 있겠고 여기 또 다양한 수납장까지 있으니까 정말 H 클리닉 힐스테이트의 품격이 고스란히 담긴 그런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운동용품이나 다양한 물건들 보관하실 수 있는 현관 팬트리 기능까지 가능하겠죠?
야, 정말 널찍하게 요즘 시대에 딱 맞는 수납 공간을 잘 만들어주고 있네요.
네. 네, 만약에 수납 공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요, 주방 수납 공간 강화형 옵션 선택 시 제공되는 복도 팬트리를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H클린 현관 공간에 대신 신곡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곳이 욕실인가 했더니 욕실 공간은 이쪽에 있었네요.
네.
야, 욕실 공간이 조금 특이합니다. 3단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느낌인데요.
맞습니다. 84A의 욕실도 특화 옵션이 적용이 됐는데요. 양변기와 세면대, 매직 슬라이딩장, 흑니켈 프레임을 적용한 샤워부스가 설치가 돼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컬러 타일을 이용을 해가지고 모던한 느낌을 줬습니다. 자, 보시면 세면대가 건식입니다.
네.
아주 깔끔하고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또 아래 하부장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좋다. 예. 수납장이 너무 좋은데요.
네.
정말 건식의 수납 공간까지 있으니까 밖에서 또 간단하게 세안 정도는 기본으로 할 수 있는 참 분리가 잘 돼 있는 시설 같아요.
네. 그런데 수납 공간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네네.
안쪽에 하나 더 있어요.
이야.
양변기 위에도 욕실장이 있어서 여기 휴지 같은 거, 수건도 또 여분이 있으면 여기 넣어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수납 공간이 정말 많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요. 흑니켈 프레임으로 샤워부스를 만들었습니다. 습식과 건식을 완벽하게 구분하면서 또 이렇게 멋스러운 느낌도 살릴 수 있는 그런 욕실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다음으로 가볼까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와, 너무 화사하고 아늑한 공간인데요.
와, 이쁘죠?
예.
네, 다음 공간은 침실 3인데요. 침실 3에는 발코니 확장 시에 반침장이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녀 옷장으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야, 공간도 널찍하지만 이렇게 창문이 크게 있으니까 채광과 통풍에 너무나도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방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저같이 옷 좋아하는 옷 부자들은 이 반침장 하나로는 부족할 것 같은데요.
네, 선배님 같이 좀 옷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침실 2, 3 수납 공간 강화형 옵션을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옵션은 뭔가요?
만약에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 이쪽에 벽이 사라지게 되는데요.
이 벽이요?
침실
네.
2와 3이 합쳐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반침장 공간에는 파우더장이 추가로 설치가 되고요.
아, 예.
좀 더 여유롭게 수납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벽이 없어지는 건가요?
네, 벽이 좀 뚫리긴 하지만요. 공간 분리를 위해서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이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아, 또 다른 분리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네요.
네, 이제 다음 공간으로 가보실까요?
예. 네.
네, 침실 2입니다.
이야, 멋있다. 이 공간은 너무 멋있는 공간이네요.
네, 침실 2는요, 또 다른 자녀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저희가 이렇게 표현을 한 것처럼 서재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예, 정말 라이프 스타일을 존중하는 힐스테이트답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공간 활용들을 정말 다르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바닥은 기본적으로 강마루가 깔리게 되고요.
예.
유럽산 원목 마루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네, 거실 공간으로 가보죠.
예. 네.
와.
와, 거실 공간이 정말 넓어요.
<laughs> 와.
가평천, 보납산, 그러니까 강과 계곡과 이 모든 것들이 자연이 조화롭게 흐르는 황금 뷰가 펼쳐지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조망권 프리미엄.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방금 거실이 참 넓다고 하셨잖아요.
너무 좋다. 네. 예, 예.
그 비밀은 바로 천장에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요.
오.
우물 천장까지 합하면 거실 높이 층고가 2.4m나 되니까 더욱더 뛰어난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야.
여기 옵션을 통해 가지고 우물 천장에 간접 조명 선택하실 수 있고요.
네네.
또 그리고 또 picture rail, 일체형 조명까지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사실은 이 조명이 공간에 주는 힘이 굉장히 크거든요. 훨씬 더 분위기 있는 세련된 공간을 만드실 수 있는 거죠.
야, 이 picture rail 요즘 또 작품 좋아하고 또 집안마다 이 소파 뒤에는 이런 액자를 걸 수 있게 돼 있잖아요.
맞아요. 이게 대세죠.
그런데 거기 자칫 못질 탁탁 잘못해서 구멍이 뽁 잘못 났다.
마음이 아파요.
아니, 자기야 1cm 옮겨야 되는데 이 구멍 났어, 어떡해.
<laughs>
그거 마음 아프거든요. 그럴 때 이 picture rail을 이용하면 정말 언제 어디서나 작품을 바꿔 달기에도 참 좋은 그 시설인데 센스가 보통 센스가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조명까지 더해주면 더욱더 세련된 느낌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너무 좋죠. 예.
이쪽으로 가볼까요?
네.
자, 아트 월이 있는데요. 아트 월도 역시 세련된 느낌이 듭니다.
와우.
세라믹 타일로 시공을 해가지고 견고하고요.
아, 세련되게 세라믹으로.
또 미관도 향상시켜줍니다.
예.
자, 바닥을 보시면요.
네네.
바닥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복도까지 폴리싱 타일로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오. 예.
유럽산 원목 마루로 변경이 가능하고 옵션을 통해서 침실과 거실 바닥 마감재를 같이 한꺼번에 통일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야.
여기가 또 포인트가 있어요.
네네.
천장을 한번 보실까요? 여기 뭘까요?
예. 미니 에어컨인가요?
에어컨은 여기 따로 있고요.
어머, 그렇네요.
자, 바로 힐스테이트만의 자랑인 H클린 알파가 설치된 걸 보시고 계신데요. 미세먼지 제거는 기본이고요.
와.
광플라즈마를 이용한 바이러스 살균 기능까지 있는 스마트한 공기청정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요즘에 이 미세먼지 환경 문제로 인해서 집안에 공기청정기 하나 없는 거실이 없잖아요.
맞아요. 창문을 열고 좀 환기를 하고 싶은데 미세먼지가 들어오니까 창문을 못 열고.
그런데 못 열고, 근데 공기청정기 자체가 공간이 또 큰데 이걸 벽 천장으로 올리니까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또 무엇보다도 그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해준다고 하니까 너무 센스 있어요, 이거.
맞습니다. 네, 힐스테이트에서만 누릴 수 있는 이 특권입니다.
탐난다.
H클린 알파 선택하시면 좋겠고요. 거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첨단. 예. 이야, 야, 이게 지금 85A 탭에서 볼 수 있는 크기의 주방인지 아니면 이거 댄스 볼룸장이 아닌지 엄청 널찍하고 좋은데요?
<laughs> 네, 이렇게 춤을 춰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널찍한 공간인데요.
네.
주방 수납 공간 강화형 옵션이 적용된 주방입니다.
와우. 네네.
자, 보시면요. 주방 창이 상당히 큽니다. 예, 창이 크게 나 있어서 거실과 맞통풍이 가능합니다.
예. 맞통풍이 가능하면 음식 냄새가 금방 사라지죠.
환기가 아주 잘 될 거예요. 금방 사라집니다.
예.
창이 상당히 크게 나 있거든요.
네네.
그리고 주방 상판, 그리고 벽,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아주 고급스럽죠. 이게 바로 세라믹 타일로 시공이 된 거고요. 또 아일랜드 위쪽을 보시면 짜잔! 너무 재밌어요.
어머.
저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충전도 하고 또 스피커 같은 거 들을 때 여기에 충전!
어머. 예.
저희가 일단 2구로 콘센트 꽂을 수 있게 해놨고 USB 허브도 마련이 돼 있는데 너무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고, 야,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맞습니다.
세련되게. 안 보일 땐 또 이용하지 않을 땐 탁 닫고.
최첨단인데요.
네.
그런데 주방 수납 강화형이라고 들었는데 상부 수납장이 두 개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부장을 보시면요.
예.
싱크대 아래쪽에도 이렇게 마련이 돼 있고요.
야, 여기 있었네.
자, 아일랜드 아래쪽에도 이렇게 하부장이 마련돼 있어서 많은 것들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와우. 서랍이 끝도 없어요.
정말 넉넉하게 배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가전기기 옵션을 추가하시면요.
너무 깔끔한데요. 예, 예.
지금 보고 계신 이 3구 인덕션, 그리고 기능성 오븐, 식기세척기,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김치 냉장고까지 설치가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완벽한데요? 어디 하나 부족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직 반하시기는 이릅니다.
예.
84A 주방의 핵심 공간이 남아 있는데요.
또요? 어디요?
자, 여기 주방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네, 열어보시죠.
어디예요? 이 불투명 미닫이 문은 두근두근두근 빠방!
두근두근두근 짜잔!
어머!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야, 이게 뭐 연예인이 이런 팬트리 여기에다가 먹을 거 갖가지 간식으로 쌓아두는 거 너무 부러웠거든요.
맞아요. TV에 많이 나오죠.
여기 되면 이제 음식 정말 저장고가 될 수 있고 또 물건 많으신 분들 여기에 수납을 할 수가 있죠.
맞습니다. 장을 보다 보면은 사실 계획보다 우리가 더 많이 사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와, 너무 탐난다.
대용량으로 사게 된 식품 그리고 주방 물품 보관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예.
청소기, 물걸레 같은 청소용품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요즘에 워낙에 1+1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하나 쓰면 하나 꼭 저장을 해줘야 되거든요.
만약에 네. 아유, 그렇죠. 식구가 또 많을 때는 저장할 것들이 많죠.
그럼요.
만약에 나는 팬트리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은요.
네네.
주방 수납 공간 강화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되는데요. 이 옵션을 따로 선택 안 하시면은 아까 처음 해봤던 H클린 현관과 이 팬트리 공간은 없어지고 여기 침실 4가 설계가 됩니다.
와. 예. 야, 정말 설계력 끝판 왕이네요.
네, 자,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마련된 다용도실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무슨 또 세탁소인가요?
짜잔!
너 이렇게 널찍해요?
<laughs> 세탁소처럼 정말 넓은데요. 지금 보시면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도 상당히 여유로운 공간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또 양말이나 셔츠 같은 경우에는 애벌 빨래에서 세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공간에 애벌 빨래, 입식 빨래볼도 설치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분리수거함도 이쪽에 놓으시면 공간 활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이거 너무 공간이 넓어서 세탁도를 하다 그냥 차렸나 싶을 그런 공간입니다.
<laughs> 네, 아직 공간이 더 남아 있는데요.
예. 네네.
자, 여기 장 한번 열어주시죠.
오, 야, 여기 또 수납장이 있어요.
네, 키 큰 장이 숨어 있었고요.
키 큰 수납장. 네.
냉장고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함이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든다. 이 공간들 다 사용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뿐만이 아니고 수납장이 또 있습니다.
네. 또요?
반대편으로 가보실까요?
어디요? 예.
짜잔! 여기 키 큰 장이 숨어 있는데요.
네.
자, 여기까지.
은은한 불투명의 장인데 열어보니까
짠!
어머나!
이렇게 조명을 켤 수가 있어요.
이거 백화점 가면 그릇 진열대 이렇게 돼 있어요. 조명 들어오게.
<laughs> 백화점 같죠?
네.
평상시에는요, 조명을 꺼두셨다가 손님이 오셨다 하면은 이렇게 간접 조명을 켜놓고서 은은한 분위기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드등이 따로 필요 없겠어요.
아, 좋아요. 다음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네. 이야, 정말 널찍하다.
이야, 네.
역시 안방의 그 포스가 뿜뿜 나는 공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발코니, 침실, 욕실까지 다 구비한 침실 1인데요.
네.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큰 침대를 놓고도 여유 공간이 상당합니다.
예.
자, 그리고 보시면 지금 벽면에 가득 채우고 있는 이 슬라이딩장 보이시죠?
네네. 이건 또 뭔가요? 예.
같이 열어볼까요? 짜잔!
따라라라라. 어머나!
<laughs> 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와 시스템 가구 반침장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예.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서 깔끔하게 옷들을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백화점 명품관 그 1층 코너 가면 이렇게 진열해놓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은은한 조명까지 더해져 있으니까 분위기 최고, 수납력 최고, 이런데 이불 계절별로 사용하지 않는 것도 다 쏙쏙들이 넣을 수 있겠네요.
다 넣을 수 있죠. 수납천재예요, 수납천재.
수납 천재다. 또 근데 품격 있게 만들어놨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이야.
욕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와, 안방 화장실인데 너무 넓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욕실 2는요, 유상 옵션이 없이 기본 욕실로만 적용한 모습인데요.
네. 오. 야.
여기는 샤워부스 대신에 욕조를 설치를 해봤습니다.
네네.
욕조가 있으면 퇴근 후에 반신욕을 즐기면서 몸의 피로를 풀어보실 수가 있죠.
딱이죠.
네, 물 튀기는 게 걱정이신 분들은 무상으로 샤워부스로 변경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야, 그 옵션도 선택할 수가 있고.
네, 욕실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요, 일반 슬라이딩장 대신에 아까 보셨던 매직 슬라이딩장으로 교체가 되고요.
예.
양변기, 세면대, 수전 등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업그레이드돼서 시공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품격 있습니다.
네, 욕실에서 나오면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파우더 룸이 제공이 되는데요.
예. 정말 여성의 마음을 아시는 분들이에요.
아유, 맞습니다. 이 파우더 룸.
요즘에는 세안을 하고 나서 바로 스킨, 로션, 기초 케어를 하는 데 있어서 동선이 딱 떨어지잖아요.
찹찹찹. <laughs> 맞습니다.
여자의 마음을 아는 거죠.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예.
이렇게 작은 액세서리 같은 거 수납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바로 옆을 보면요.
네.
또 슬라이딩장이 있습니다.
이 슬라이딩 도어 장만 이제 나오면 난 너무 기대되잖아요.
<laughs> 저도요.
예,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볼까요? <gasps> 우와!
이야, 운동장이다.
우와!
<laughs> 너무 널찍하네요.
<laughs> 넓죠? 굉장히 큰데요.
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와. 아니 공간 자체가 일단 길쭉하고 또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는 곳이 있고 1단으로 길게 되어 있는 곳이 있으니까 옷 길이에 따른 계절별 수납이 가능하고 여기에는 또 캐리어, 요즘 여행 다니는데 큰 가방 수납하기 정말 불편한데 딱이네요.
네. 정말 넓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옵션으로 의류관리기까지 추가가 가능하니까 만약에 옵션으로 추가를 할 경우에는 이곳에 들어선다고 하네요.
운동장인 줄 알았어요. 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정말 스타일 내고 외출할 때 공간에서 착 갈아입고 세척하고 거울 보고 외출 준비 끝!
<laughs> 끝!
<laughs>
네, 지금까지 84A 유니트 영상 함께 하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저는 감동에 감탄을 이어가는 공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짐이 계속 늘어나기 마련이잖아요. 그 짐에 대한 수납 공간을 세심하게 배려해 주신 거에 놀랐고요. 그리고 미세먼지가 참 기승을 부리는 이때 최첨단 시스템을 설치를 해주시니까 야, 이 집에서 정말 쾌적하게 살 수 있겠다, 이런 감동을 받은 시간이었어요.
네, 그리고 혹시 59A 유니트 확인 못하신 분들 어서 시청해 주시고요.
네. 예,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